네, 반갑습니다. 하기와 하기의 하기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 뭐냐면 이 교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저는 작년 2017년 10월경에 교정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교정을 한 지 한 1년 정도가 됐는데요. 교정을 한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들이 말하지 않는 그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교정은 굉장히 힘들어요. 일단 힘들다는 거 여러분들 그건 다 아시겠죠? 근데 이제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, 의사들이 말씀하지 않는 교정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. 첫 번째, 뭐냐면 추가 비용이 나올 수 있다. 처음에 상담할 때 이 정도 견적 나오니까 이 정도로 이제 납부해 주시면 돼요 라고 하는데, 교정을 하면서 우리 치아들이 안에 썩은 것들 있잖아요. 썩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치아를 씌웠는데 교정을 하면 또 그 씌운 게 모양이 바뀌잖아요. 그러면서 치아를 씌울 때 잇몸에 맞춰서 씌웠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돌아가면서 또 빈 공간이 있죠. 그러면 치아를 또 다시 씌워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크기를 좀 더 키워서. 그런 경우 이제 다시 씌워야 되니까 또 그러한 추가 비용이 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의사랑 상담할 때 그 딱 나오는 견적이 다가 아니다, 이런 걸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음식물이 이빨에 생각보다 많이 껴요. 의사 선생님이 이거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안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저 선생님은 말씀 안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음식물이 굉장히 많이 껴서 잇몸이 많이 붓고 다소 많이 힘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점, 음식물이 많이 껴서 불편하다라는 점 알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직장인들, 해외 출장이 잦은 분들은 교정을 하기 힘들답니다. 왜냐면은 교정을 하면 2주나 3주에 한 번씩 계속 내원을 해야 돼요. 아, 이거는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해주나? 해주나? 어쨌든 내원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출장이 잦으신 분이나 그런 분들은 그 교정하기가 힘들다는 걸 알고 교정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 교정을 하실 때 제가 말씀드린 거 좀 생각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치아를 생니를 뽑아야 더 치아가 잘 들어간대요. 그래서 보통 교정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, 교정만 하면 되겠다, 이빨만 넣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데, 그게 아니라 치아를 뽑아서 공간을 만들고 이빨을 넣는다. 그래서 치아를 뽑는 과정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치아 교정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, 처음에는 굉장히 모두 힘들어요. 처음엔 적응이 안 되니까. 근데 자연스럽게 힘든 것들도 적응되고 그런 것 같은데, 일단 여러분들 추가 비용이 나온다는 점, 교정하기 전에 미리 알고 교정에 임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이 3분이 이제 거의 다 간 것 같은데요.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엔 옷 바꿔서 올게요. 안녕!